이다. 어떤 일이 자기의 평소 생각과 다르다고 하여 무조건 비난하거나 부정만 할 것인가? 평소 자기 생각도 틀릴 수 있다는 열린 자세가 필요하다. 마음을 열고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면 얼마든지 허경영의 진상을 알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다. 이미 유튜브 등 인터넷 방송 매체에 이를 확인할 수 있는 엄청난 자료가 원형 그대로 살아있다. 직접 유튜브 방송 등을 보고 확인하면 된다. 그래도 미심쩍다면 직접 그를 찾아뵈어 확인하면 되리리다. 신은 지구의 인간에게 뇌의 1%를 자유의지로 쓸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하였다고 한다. 나는 이 1%의 자유의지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이 글을 썼다. 궁금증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들은 본문으로 넘긴다. 아무쪼록 이 남필 졸문이 허경영에 대한 극히 일부 내용을 다루었지만 그를 바로 보는 하나의 계기가 되기를 바람하지 않는다. 추연 한 말씀 덧붙이자면 나는 시조와 자유시를 다 쓰지만